안녕 여러분. 네. <laughs> 메이입니다. <laughs> 자, 지금 뵈는 게 없어요. 이거 올라갈 때쯤에는 수술을 했겠지만 제가 다음 주 중으로 수술을 받을 생각이거든요. <laughs> 제가 두피 쪽에 좀 관심이 많거든요. 모발이 되게 가늘기도 하고 머리에 희마리가 없어가지고 두피 제품이 진짜 관심이 많아요. 탈모가 있는 건 아닌데 인스타그램 들어가면은 광고가 뜨잖아요. 근데 거기서 혹하게끔 나와 있더라고요. 바로 제품 보여드릴게요. 내가 설명을 못하니까. 이거 바이브랩 헤어 scalp and brow 앰플, 이거가 광고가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이상하게 너무 궁금해가지고 하나를 사봤어요. 오, 생각보다 크다. 두피 각질 개선, 진정 보습, 뭐 고농축 영양 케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리고 후기 사진에 혹해가지고 이거 한번 사봤어요. 두피 쪽에도 하고 헤어라인 쪽, 뭐 눈썹에도 하게끔 돼 있는데 보통 2에서 4주 정도로 사용하면은 효과를 보인다는데 당연히 모든 제품이든 꾸준히 쓰면은 더 효과가 좋다고 돼 있고요. 좋았어. 어떻게 쓰는지 이제 숙지했고 두피 보이나? 나름 빽빽하게 차 있는데 머리가 진짜 제가 머리카락에 힘이 없어요. 없지? 나름 눈썹도 빽빽한, 아, 요즘 눈썹이 좀 얇아졌어. 결론적으로는 한 달가량 이거 사본 거 한번 써보려고요. 그리고 아침에 써도 떡이 안 지는지 이게 좀 궁금해가지고 쓰고 지금 나가볼 생각입니다. 네, 지금 두피 상태를 자세히 찍어야겠죠? 이렇게 하면 보이려나? 이게 가마 시작점이 요 뒤에 있어가지고 이쪽이 뭔가 비어 보이는 게 항상 스트레스였어. 보이는지 모르겠다. 뒤집어 보긴 좀 처음이네. 뿌리 쪽이 힘이 생겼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으로 한번 사봤습니다. 오늘 시작으로 4주 동안 쓸 생각이고 일주일에 한 번씩 경과 차원으로 찍으면은 괜찮겠죠? 이게 쓰는 방법이 뒤에 보면은 여기 오픈이랑 close 있거든요. 돌릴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오픈 쪽으로 돌리고 돌리면 된대, 똑딱이를. 아유 차가. 이렇게 쑥쑥쑥쑥 하면 된대요. 이게 젤처럼 돼 있거든요. 이렇게 롤러 같은 걸로 돼 있어서 이렇게 해주면 약간 알코올 향 난다. 모기 물렸을 때 바르는 약 냄새도 나는 것 같은데? 박하 민트? 약간 그런 화한 냄새가 나요. 이렇게 스며들게끔 헤어라인 쪽도 한번 발라봅시다. 박하 뭐 민트 이런 향 난다 했잖아요. 발랐을 때도 화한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눈썹도 발라봅시다. 다 발랐으면은 다시 이거 close로, 그래야지 이거 눌렀을 때 안 눌리고 안 나오더라고요. 눈썹 시원해. 바른 직후여서 그런지 뭔가 아직까지 머리가 축축한 그런 형태를 보여요. 이게 티는 안 났으면 좋겠다. 오늘 첫째 날 느낀 점은 생각보다 바르기 편하다. 그리고 시원하다. 나 지금 눈썹 되게 시원해요. 오늘도 안경쟁이로 시작을 하네요. 요거 바르는 거 이제 두 번째로 발라볼 거고요. 떡이 지나 안 지나 봤는데 안 지더라고요. 아침에 머리 감고 바르면 될 것 같아요. 하루밖에 안 돼가지고 어제랑 뭐 별 차이는 없긴 하다만 두둔. 바른 지 일주일 됐거든요. 근데 일주일밖에 안 돼서 그런지 아직까지 큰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 큰 차이가 있나? 비교를 해봐야지 정확히 알 수 있으려나? 1일차랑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기분상 조금 관리하고 있다라는 그런 <laughs> 만족감이 들어가지고 좋더라고요, 이게. 이거 눈썹 바를 때 여기 앞에 쇠 롤러잖아요? 눈썹이 빠졌네. 엄마야. 이렇게 약간 힘주면서 하니까는 안마되는 것 같고 좀 좋더라. 오늘은 요거 바른 지 2주차고요. 처음 쓸 때부터 적당량을 생각 안 하고 좀 많이 써서 그런지 2주 됐는데 지금 거의 다 썼어요. 잘 안 나와요. 2, 3일 정도 바르고 나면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오늘 바르기 전 상태부터 보여드릴게요. 변화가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아직. 눈썹은 혹시나도 눈 수술했는데 눈에 들어갈까봐 당분간 안 바를 생각입니다. 2주에 한 통 썼으니까 한 통만 더 주문하면 되지 싶어요. 3주차. 아, 많이 썼다. 내 머리카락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달라진 게 있으려나? 안녕 여러분. 이거 바른 지 딱 한 달째예요. 마지막 마지막 영상이야 얘가. 한 달 정도 발랐는데 제가 머리 위에가 안 보여서 그런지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요. 일단 바르기 전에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눈썹은 제가 중간에 눈 수술했어가지고 안 바른 기간이 한 며칠 있어요. 그래서 숱이 많아졌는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마지막으로 한번 발라보고 끝을 낼 건데요. 일단 제가 이거를 왜 샀는지 내가 말했나? 한 달 전부터 찍어서 그런지 내가 그때 무슨 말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다시 얘기를 하자면은 그래서 한 달 정도 지금 사용하고 나서 느낀 점은 이거 자체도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화장품이고 의약품이 아니어가지고 엄청나게 큰 기대를 하고 사용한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약간의 제가 기대를 하고 사긴 했거든요. 너무 후기 사진들이 진짜 제 막 이렇게 혹할 정도로 좀 그래가지고 그래서 구매를 해봤는데 잘 모르겠어요. 저는 <laughs> 잔머리 생기는 것도 그냥 제가 원래 평소에 생기는 그 정도로 생기는 것 같고 머리가 메꿔진다라는 느낌이 저는 딱히 받진 않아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 되게 말하기가 좀 애매하네. 별 5개가 만점이라면 저는 한 3개 정도? 보통? 막 그렇게 눈에 띄게 변화가 있다 이런 정도는 아니지만은 관리하는 느낌은 확실히 들어가지고 한 달보다 더 꾸준히 사용하면은 머리가 뭐 자라난다기보다는 빠지는 그런 거는 예방이 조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확실히 그게 있어. 바르고 나면은 사한 느낌이 들어요. 바른 곳에 시원해. 파스? 파스 바른 것처럼 사한 느낌 들어서 시원하거든요. 그것도 저는 마음에 들고 생각보다 바르기도 되게 간편해요. 뒤에 딸깍 이렇게 하는 버튼이 있어가지고 그거 눌리면서 앞에 요거가 롤링이 되거든요. 더 잠금, 열림 이렇게 돼가지고 간편하게 바를 수 있어가지고 그것도 되게 편하고 좋았어요. 만약에 이런 헤어 제품이 없다면은 하나쯤은 뭐 구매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저는 시원하거나 그런 효과를 주는 게 있거든요. 원래 쓰던 이런 앰플이 있어가지고 저는 뭐 따로 구매를 하진 않을 것 같긴 해요. 원래 쓰던 거를 계속 쓸 것 같고, 그런 게 아니라면은 관리하는 용도에서 한 번쯤은 구매해서 사용해보고 뭐 마음에 들면 계속 쓰는 그런 식으로도 사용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머리가 메꿔지거나 하는 그런 거는 못 느꼈지만 관리 용도로 사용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그 정도였답니다, 저는. 아, 이게 이것 때문이 아닐 수도 있는데 초반에 이거 사용하고 한 이틀 뒤부터인가 한 3일 뒤부터 바른 부위에 좀 각질이 저는 일어나더라고요. 발랐던 부위에 각질이 일어나거나 좀 간지럽고 한 거는 사라지긴 했는데 초반에 저는 그런 게 있긴 했어요. 그리고 한 통 그거의 양이 원래 한 2주 정도 사용할 수 있는 건가 아니면은 잘 모르겠지만 저는 그 한 통을 한 2주 정도 사용할 만한 그런 분량으로 딱 떨어지대요. 좀 많이 챙겨둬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저는 인스타 광고에 솔깃해가지고 물건을 이렇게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요. 한 달 정도 나름 잘 사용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 제가 탈모 뭐라 적혀있었니? 기억이 안 난다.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화장품인 요거를 한번 구매해서 한 달간 사용을 해봤는데요. 후기는 이 정도로 끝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다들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면서 다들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안녕!